Made way too many mistakes, but Los Angeles is my home. My hometown makes me homesick, won't go as a book around trip. LA, everybody wears pasties, acting real crazy, cheers to oh no baby. 안녕하세요, 이네스입니다. 오늘은 동네 이쁜 꽃집을 왔어요. 요즘은 집에 있는 날이 많다 보니 집 분위기가 밝고 싱그러웠으면 좋겠더라고요. 근데 제가 워낙 똥손이라 그냥 도도 잘 자란다는 선인장도 많이 죽였어요. 그래서 집에서 가꾸기 쉬운 식물들을 사고 싶었거든요. 인터넷 찾아보니 아레카야자가 집안에서도 잘 자라고 공기정화 식물로도 좋다고 해서 아레카야자를 사려고 합니다. 지나다니다가 이 집이 참 이뻐서 언젠가 와야지 생각했는데, 오늘 와보니 안에는 더 이쁘더라고요. 다육이들도 너무 이뻐서 하나 사고 싶었는데, 사장님이 다육이는 키우기 쉽지 않아서 제가 금방 죽일 거라고 하시네요. 너무 단호하게 말하셔서 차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레카야자만 집에 데리고 왔어요. 식물 가격은 한국에 비해서 비교적 저렴한 것 같아요. 제가 산이 아레카야자는 큰 편이었는데, 8,000원 정도였어요. 이번에는 죽이지 않고 잘 키워서 나중에 이쁘게 잘 자란 모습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